너무나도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행복한가요? 되게 좀 행복하신가요? 아니면 많이 행복한가요? 오늘 이 순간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한 곡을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곡 어떤 곡이죠? 성진 씨?
네, 공연의 마지막 곡으로 정말 잘 어울리는 제목을 가진 Welcome to the Show라는 곡입니다. 네, 저희 공연이 시작된 지 한참 지났는데도 여러분의 이제 앞으로의 인생을 약간 쇼로 비유해서 여러분의 인생 정말 환영합니다 라는 뜻을 가진 곡입니다. 그러면 이 곡에서 다 같이 한번 신나게 놀아줄 수 있나요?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불러줄 수 있나요? 오케이, 그럼 믿고 가겠습니다.